스피커 좀 꺼주셔야 됩니다.
오른발 왜 이래?
그 옆에 저기 아니 선생님 그 저기 센서 저기 거기.
네?
두 개 다 올려야 돼, 옆에도.
네?
아니요.
아, 이걸 껐구나. 오른발을 왼쪽 허벅지 아래로 하고 왼발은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립니다. 몸을 전후 좌우로 흔들어서 긴장을 풀어주고 반듯하게 앉으십니다. 양손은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하여 먼저 오른손을 발목 위에 올리고 왼손은 오른손바닥 위에 올립니다. 엄지손가락은 서로 마주하여 타원형을 이룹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면서 들숨을 온전히 느끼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날숨을 온전히 느낍니다. 들숨, 날숨을 한순간도 놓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느낍니다. 들숨, 날숨을 온전히 느끼면서 눈을 뜨십니다. 나무아미타불. 벌써 시월입니다.
이때쯤에서는 자기 삶을 한번 이렇게 되돌아봐야 돼요. 음. 일 년 살아온 것도 되돌아보고 또 연장해서 삼십 년, 사십 년, 팔십 년 살아온 자기의 흔적을, 궤적을 살펴봐야 됩니다. 살펴보지 않으면은, 살펴보지 않으면은 앞으로 나가지 못해요. 잘 나가지 못한다고 말이에요. 삶을 되돌아보는, 반추하는 것은 게을렀던가 잘못 살았던가 이런 것을 살펴서 재무장하는, 재발심하는 그러한 계기를 삼고자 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현인들은, 현명한 분들은 매일 살펴본다 그러죠. 일, 일일 삼성한다 그러잖아요. 매일 세때 자기를 살펴본다. 수행자는 그보다 더한 자기 살핌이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음. 염불 열심히 해요? 나무아미타불 열심히 하시냐고. 음. 잘 안 되는 게 수행이에요. 음. 잘 안 되는 것이. 왜 안 되느냐 하면은 안 했기 때문에. 전생 전생부터 안 했기 때문에 이번에 하려고 했더니 잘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 들으면은, 법문 좀 들으면은 해야지 하고 시작했다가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또, 어, 도로, 도로 묵된다고 말이에요. 도로묵. 도로묵이라는 말 어원 알아요?
옛날에 조선시대에 좀 모자른 왕이 외놈들한테 도망가다가 강원도 강릉인가 갔는데 뭔가 이상한 생선이 올라왔는데 먹으니까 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예요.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 그래서 막 잘 먹고 훗날 이제 다시 궁으로 돌아와가지고 외놈들 물러간 데 들어와가지고 그 왕이 제일 조선에서 못된 왕이래요. 모자린 왕. 누구라고는 않겠어. 아, 돌아와가지고 그거 생각이 나가지고 강릉에서 먹었던 거 생각나가지고 그것 좀 또 달라고 그러니까 갖다 주니 수라상에 올리니까 아, 맛이 정말 묵맛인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게 왜 그거하고 다르냐 그러니까 그때는 에, 도망다니면서 굶어가지고 어, 먹었으니 드셨으니까 그렇게 그래 맛이 그랬지만은 지금 이제 환궁해가지고 뭐 더 좋은 거 많이 먹다가 그거 먹으면 맛이 나겠어요? 이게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묵이라고 해서 묵이. 그럼 도로 묵이라고 해라. 그래서 도로 묵이라고 해라. 이름을 좀 다시 하사하려고 그랬는데 도로묵이라고 해라. 그래서 도로묵이 됐대, 그 생선은. 그래서 도로묵이라는 언어가 생긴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수행을 하려고 다짐하고 다짐해도 하루 이틀 길면 석 달은 가, 사실은. 스님들도 수행하다가 어, 그야말로 재발심하고 분심을 일으켜서 수행을 시작하면은 삼 개월 정도는 되게 그 마음으로 간다고 말이야. 그래서 삼 개월 지나면 또 도로묵이야. 그것이 중생의 속성이야. 속성. 아까 말했듯이 안 했기 때문에, 음, 그 수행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 중생은 버릇으로 사는 거예요. 지금 우리 중생들이 다 사는, 사는 모습은 자기가 한량없는 옛적부터 많이 저질러서 버릇되어진 대로 지금 사는 게 중생이야. 그걸 업을 따라서 산다 그래요. 업에 끌려서 산다.
그런 수행은 연습이 안 됐고, 어, 안 돼서 모처럼 해보려고 하다가 또 도로 묵이 돼요. 묵이 되는 까닭은 자기 습성, 버릇을, 버릇으로 어, 되돌아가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 수행은 그래서 뭐냐면은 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익은 것은 설게 하고 선 것은 익게 한다. 수행은 그런 거예요. 설은 것은 익게 하고 익은 것은 설게 한다. 설었다, 설다, 설었다, 안 익었다 그 말이지. 설었다는 건 뭐냐? 나무아미타불 염불. 음, 염불 수행이 안 했으니까 안 익었다 이 말이야. 설었어. 설었으니까 그 설은 것, 선 것을 익게 한다면 익도록 아, 꾸준히 맹렬하게 아미타불 아미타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익은 것은 설계한다. 뭐냐면 탐진치 삼독을 우리 중생은 길러온 거예요. 탐, 통틀어서 쉽게 말해서 탐진치 삼독은 아주 마음내서 엄청나게 저지르고 닦고 어, 그렇게 해서 그거는 하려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게 익었다 이 말이에요. 음. 그걸 익은 것을 버릇이라고 그래요. 음, 그것도 버릇을 업이라고 그래요. 음, 우리말로는 버릇이에요. 음, 어, 그런 것은 버릇이 되었. 그것을 탐진치 삼독의 행위를 어, 이제 설계하는 것이, 잘 안 되게 하는 것이 수행이다 이 말이에요. 음. 잘 안 돼, 서로 선, 선, 설은 수행, 에, 아미타불은 자꾸 자꾸 해서 익히고 잘 성숙되게 하고, 어, 그동안에 너무 익혀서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그것은 에, 되도록이면은 잃어버리게, 에, 다시는 저지르지 않게 하는 것이 수행이다 이 말이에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면은 에, 지금까지 저질러 온 탐진치 삼독의 버릇대로 살면은 어, 기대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세속적인 삶도, 이 세상의 삶도 복될 수가 없고, 어, 그리고 뭡니까? 끝내는 우리 부처님께서 권장하신 까닭은, 또 이 세상에 오신 까닭은 중생들이 탐진치 삼독이라고는 그 버릇을 고쳐서 어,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수행을 해서 세상의 행복도 마음껏 누리고 끝내는 해탈 성불하게 하고자 해서 해탈 성불하지 않고는 진정한 행복을 향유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로지 마음 깨쳐서 부처님 댁에 이끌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미타불 염불 수행을 하라는 것은 뭐냐, 이 마음 깨치는 수행법은, 어, 굉장히 다양하게 많아요. 아시다시피 참선도 있고 주력도 있고 가지가지 수행법이 경전에는 간경도 있고 수행법이 있는데, 무엇보다도 쉽고 빨리 성취할 수 있는 것이 나무아미타불 염불 수행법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무아미타불 염불 수행을 하자 권장하고, 영평사에서는 어느 법회에도 염불 정근을 우선해가지고 한다 이 말이에요. 음, 그건 뭐냐면은 아미타불 염불에 익어지게 하기 위해서, 어, 도와드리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에, 그래서, 어, 영평사에서 여러 가지 좀 이제 아쉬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래. 신도님들한테 아쉬운 부분, 내가 아쉽게 여기는 거. 그렇게 하라고 수도 없이 권장하는데도 잘 않는 것으로 보이고, 눈빛 보면 알잖아요. 음, 안 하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좀 와서 같이 하자고 해도 안 해. 그러니 내가 얼마나 안타깝겠어. 어, 소위 중이 돼가지고 또 당신들이 주는 밥하고 옷 입고 집, 집 속에 살면서 이거 다 당신님들이 준 거예요. 수행하고 자기들도 우리도 좀 이끌어 달라고. 어, 그런데 그렇게 은혜를 입고 살면서, 어, 올바로 수행할 수 있도록 이끌지 못하는 점이 미안하고 안타깝고 그렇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아미타불 염불을 좀 부지런히 하되 한 달에 한 번은 두 번째 토요일이잖아요. 어, 오셔서 철야 아니더라도 다만 한 시간이라도 같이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수행을 하시자. 또 이제 첫 번째 내일이죠. 첫, 첫째 일요일은 다라니 하잖아요. 다라니 독송. 다라니 수행도 또 함께 하시고, 이렇게 해서 수행의 장을 열어 드렸으니까 아, 좀 오셔서 함께 수행을 해 주시기를 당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더해서 선물을 제가 이제 마련했는데, 무슨 선물을 마련했는가 하면은 여기 앞에 현수막 붙여놨죠. 어, 구선 큰 스님 초청 정토 삼부경 설법회를 한다 했다 이 말이에요. 이러한 그 설법회를 하는 이유도 어, 당신님들한테 얻어먹은 거 보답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는 모든 불자뿐만 아니라 모든 중생 모두 해탈성불하는, 그리고 해탈성불하는데 가장 좋은 곳이 극락세계라는 거예요. 이 극락세계를 성불학교라고 그래요. 성불학교. 모두 그 성불학교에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부처님을 대신해서 이끌어 드리고자 해서 이런 또 설법회도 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법문하는 데는 많이 있죠. 티비에서도 하고, 어, 또 여기저기 절에서 법문을 많이 하는데, 에, 법문이 어떤 분이 하느냐에 따라서 듣는 분들이 얻어가는 이익이 달라져요. 이익이. 그래서 이제 법문은 우리 법문 보통 법문 법문 그러는데, 법문은 사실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여, 여기 오래 다니신 분들은 어, 들었, 여러 번 들었겠지만은, 에, 보통 스님들이나 법사들이 하는 거는 설교요, 설교. 어, 설교. 그냥 불교가 이러이러한 것이다 하고, 어, 얘기해 주는 설교예요. 법문은 뭐냐면은, 에, 법문은 그 한자로 법법자에다가 이 문, 출입은 문문자 쓰는 거예요. 법문, 법의 문이다. 진리의 문. 법이라고 하는 거는 불교에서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우선 불교 진리를 법이라고 그래요. 부처님 가르침을. 부처님 가르침의 문이다 이 말이야. 무슨 문이냐? 그 문 열고 들어가면은 다 성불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문한다 하면은 그 법문이 진리의 문, 불법의 문이기 때문에 그 말을 듣자마자 모두 어, 성불의 씨앗을 심, 시, 씨앗이 심어지거나 곧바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게 법문이에요. 불법 진리를 그대로 곧바로 얘기하는 게 법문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법문은 사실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영평사 제가 초청 법문을, 초청 법회를 한 적이 없어요. 지금 영평사가 역사가 이제 삼십팔 년째 접어 들어갔어요. 그 중에서 초청 법회 한 거는 두 번 있었어. 우리 옛날에 은사스님 한 번 초청했었고, 그 다음에 조계종 종정을 쉬던 서암 큰 스님 한 번 초청했고, 그 나머지는 한 번도 안 했어. 왜냐하면은 내 양이 안 차. 그래서 안 하다가 이번에 구선 큰 스님을 초청했는데, 구선 큰 스님은 지난번에 소개했지만 내 사제예요. 우리 은사스님 같은, 같은 스승의 제자예요. 사제인데 나이도 한참 어려. 출가한 지도 한참 나보다 늦고. 그런데 도를 이루신 분이야. 도를. 법문은 도를 깨달은 분한테 들어야 그게 법문이에요. 또 도를 깨달은 분이어야 법문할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도를 이루신 분의 법문을 들으면 당장 이해는 안 될지 모르지만은 그 법회에 동참하는 인연만으로도 큰 공덕이 되는 거예요. 얻어지는 게 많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 에, 나지 못한 것을 아, 억울하게 생각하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불법을 아는 이들은. 에, 부처님 직접 부처님을 친견만 해도 삼장 업장에 다 녹아버린다 이 말이에요. 법문 듣기 전에 그것이 부처님의 위신력이고 법력이고 그래요. 또 도를 이룬 분들의 위신력 또한 버금가요. 부처님 버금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회에, 설법회에 동참하시게 되면은 에, 곧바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분도 있겠거니와 그렇지 못하더라도 큰 공덕이 되어서 수행길에 장애가 없게 되고, 그리고 삶에 좋은 복을 끌어올 수 있는 그런 큰 계기가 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님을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결혼식 하는 것만 말고, 자식 결혼식만 말고 나머지는 다 미루고 오셔요. 첫째, 내일 모레 첫째 일요일, 셋째 일요일 두 시요. 저승사자가 와도 나 육 개월 후, 육 개월간 이거 육 개월간 하거든. 육 개월 후에 갈게. 그러고서, 어, 보내버려, 저승사자. 아, 그럼 명도 드러나고. 농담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일도 다 미루고, 어, 오셔서 복, 복을 얻어가시라 그 말이에요. 실제로, 어, 그 큰스님 법문 듣는 동안에 에, 아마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거예요. 나 이런 얘기 안 했는데 나 그 사제 만나고 창피하게 오더라고. 나는 아직 도를 못 깨달았는데 그 늦게 돌아가지고 도를 팍 깨달아가지고, 어. 그렇죠. 얼마나 다양스러운지 몰라요. 음. 이 일 세기에 도인 하나 나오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아, 아까 얘기했듯이 웬만한 중님들은 양이 안 차서 내가 초청을 안 했는데, 에, 초청을 한 까닭은 내가 분명하게 그렇게 보기 때문에, 에, 초청을 해서, 어, 우리 불자님들한테 이익을 나눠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모쪼록, 어, 함께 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에, 말씀 맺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공지사항 있나요? 회장님 나오셨어요? 안 나오셨어요? 이거 봐, 안 나오면 안 돼, 회장님.